조심! 뭐, 안 좋아. 쭈 보고 내가 쭈 좋아하는 간식 먹으러 가자고 그거 촬영하자고 했잖아.
예,
그건 뭐 나중에 촬영하고, 그거 말고 쭈은 그렇게 알고 있는 걸로 하고, 청국장 있지, 청국장.
예. 우리 전에 간대?
어, 우리 가서 한번 먹은 데 있잖아.
예, 예,
거기 가갖고 쭈한테 청국장을 좀 먹이려고 그러거든. 쭈 생각에는 지금 어 베트남 간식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데 갈 거예요. 오늘 아주 기뻐하고 있을 거야.
예, 예,
그러니까 거기 가서 여기도 팔아 이러면서 <laughs> 데리고 들어가서 청국장을 시켜서 먹여보자고. 어떤가. 왜냐하면 자꾸 좀 그 좀 베트남 음식 중에 좀 냄새나는 그 젓갈 들어간 냄새나는 거 그런 거 좀 좋아하는 것들 많잖아.
예,
지도 엄청 센 거는 못 먹으면서 어?
예, 예,
그 부심이 있잖아 약간.
예.
그래서 아, 그러면 안 되겠다. 청국장으로 코를 납작하게 해줘야 되겠다.
될까요, 그게? 더 세, 더 센 거 없나?
못 먹으면 아, 없어 없어 없어. 청국장이 해외, 해외에서 먹기에 제일 그래, 그나마 셀 거야.
예. 잘 먹는 거 아니었죠?
아, 그럴 수도 있어. 잘 먹을 수도 있어. 잘 먹으면 그냥 같이 먹고, 못 먹으면 좀 먹을 수 있을 만한 거 뭐 고기 반찬이나 뭐 이런 거 하나 시켜주면 되니까.
예, 예, 예. 괜찮네.
음. 일단 좀 도착했다니까 내려가 보자.
예.
내려가서 그냥 다시 시작하는 척 할 거야. 어? 나 밑에 댓글이 보인다. 삼촌 두 명이 조카 한 명을 놀려먹는 뭐 이런 <laughs> 댓글이 보인다. 내려가자, 내려가자. 안녕 쭈.
안녕하세요.
쭈 오늘 우리 간식 먹으러 가는 거 알지? 쭈비 제일 좋아하는 간식 number one, number two 찾아오라 그랬지?
아, 제일 좋아, 간, 좋아하는 간식 첫째,
제일 간식. 첫째는 이름이 뭐야?
bánh tráng trộn.
아, 어, 누가, 어, 누가, 아, 누가 갑자기 뒤를 가서 건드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 뭐?
아, bánh tráng trộn.
반짱 뭐? 아, bánh tráng trộn. Rice paper 이렇게 썰어 놓은 거를 어, 그 안에 nước mắm 같은 거 넣어갖고 이렇게 약간 술안, 술안주 같은 그런 거지.
Mix, mix, mix. 아, 어, 두 번째, 아, xiên que.
어, 그러고 두 번째는 xiên que. 어, xiên que.
음, 네네네, 맞아.
어, 내가 어떻게 더 잘 알아? 나 베트남 사람인가?
배 사람이에요?
뱃사람이라니, 뱃사람이라니, <laughs> 배, 뱃사람이라니.
아, 베, 베트남, 베트남 사람이에요?
나 배 조심해야 된다고.
네, 아, 아니에요. 저, xiên que, xiên que.
어. 더 없어? 더 없어?
아, 어.
어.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충떵. 네, 오늘은 그 쭈비 좋아하는 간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네.
맞죠? 쭈비 그 이 음식 냐짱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지.
네.
뭐 호치민 이런 데는 다른 간식 있겠지?
호치민 똑같아요.
똑같아?
네.
비슷비슷해?
네.
아, 그래? 아, 베트남은 비슷비슷하네, 간식이.
네, bánh tráng trộn 하고 xiên que.
그러고, 그러고 내가 생각해보니까, 잠깐 생각해보니까 한국 간식? 어, 한국에 있는 한국 간식도 비슷비슷해. 아, 여기랑 비슷한 게 아니라 서울, 부산 뭐 비슷비슷해.
아, 아, 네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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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조금 조금 다른 게 뭐 몇 가지 있을라나?
예, 예, 맞아요.
잘 없지?
예.
네.
어. 어차피 뭐, 뭐 그런 거잖아. 붕어빵, 호떡, 무슨 빵, 부스러기 뭐 이런 거잖아. 그래서 어쨌든 그 쭈비 알려준 곳으로 오늘 가서 먹을 거야.
네.
지금 배고파?
지금 배고파요.
배고파?
네.
아니, 쭈 좋아하는 간식 먹으러 가니까 좋아?
네, 좋아.
좋아?
네.
좋아요? 그러면은 쭈비 차를 불러서 가요. 아, 내가 차 불러줄게. 주소 좀 줘봐.
응, 응.
주소 옆집으로 땅 두 개 있어요.
응. 응. 아, 그치. 두 개, 두 개?
네네, 네. 신구에 하고 빠쟁조.
하고, 반장점하고 식당이 다르지?
네네, 네.
반장점을 먼저 가자.
네네. 어.
아니다, 아니다. 신과를 먼저 가자. 신과. 미안합니다. 신과. 왜냐하면 반장점은 사실 나 옆집으로 배고픈데 진짜 밥 아니잖아.
아, 네. 응.
간식, 진짜 간식.
진짜 괜찮아.
신과는 그래도 어묵 같은 거잖아.
응. 아, 잠깐.
짜까하고 비슷한 거잖아. 그래서 밥 대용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글로 먼저 가지.
네네네. 네, 먼저.
먼저 가요.
요즘으로 <laughs> 우리 빨리 간식 먹고 싶어요.
어? 뭐? 아, 베트남 간식?
네네. 베트남 간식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네, 아주 좋아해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알았어. 그러면은 가서 빨리 먹자고.
네.
오케이.
빨리, 빨리! 어? 여기?
어, 쭉!
어.
오늘 간식 여기서 먹을 거야.
한식 여기?
어?
한식? 아니요. 한국 한식?
아니?
아니? 서?
<laughs> 지금 멘탈, 멘탈 붕괴됐는데? 쭉? 쭉!
아.
오늘 베트남 간식 안 먹고, 어, 한국 음식 <laughs> 해줄 거야.
아. 아, 진짜요? 진짜요?
어, 좀 실망, 좀 실망했어?
아, 네.
어.
아, 맞아요. <laughs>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일단, 쭉, 들어가 보자, 들어가 보자.
응. 네, 네.
쭉, 오늘 베트남 간식 먹으러 가는 줄 알았죠?
네.
어, 근데, 몰래 카메라 알아?
근데
몰래 카메라 몰라?
몰라요.
어, prank video, prank video
프랭크 비디오, 음.
몰라?
몰라요.
<laughs> 다 모르는 거야. <laughs> 우니? 울어? 아, 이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를 설명할 길이 없네. 촬영을 하는데 쭉 생각에는 베트남 간식을 먹어요.
아. 아.
근데 내 생각에는 다른 촬영을 하는 거야.
아.
쭉, 쭉한테 거짓말 하는 거야. 그리고 내가 거짓말해서 쭉 생각에 어, 간식 너무 먹고 싶어 이랬는데 어, 다른 음식이야?
거짓말 하는 거야.
다른 음식 지금?
어? 다른 식당? 어?
응.
아니, 좀 화났는데? 괜찮아?
아, 이따가 다시 아, 먹고 싶어.
쭉? 간식? 아, 안 먹는데. 간식? 간식 별로 관심 없는데. 밥 먹어야지.
어, 네. 그 지금 점심시간이에요.
맞아.
음, 알아요. 알겠어요.
어, 일단 내가 시켜줄게.
네?
어, 뭐 메뉴까지 이렇게 골라 그래. 조심. 가서 요거 요거 하나랑 어?
에, 에. 에?
요, 어, 요거 하나랑 혹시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요거 두 개만 어, 시켜줘.
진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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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쭉 오늘 물 많이 마셔.
네. 물 많이 마셔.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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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물 많이 마셔?
쭉 매운 거 잘 먹지?
어,
어, 매운 거 좋아해? 못 먹잖아, 쭉. 그때 내가 쭉 그 매운 라면 먹는 것도 봤는데 엄청 못 먹던데.
네, 네.
걱정돼?
걱정해요.
<laughs> 아니야. 그런 음식 아니야.
매운, 매운, 매운 음식은?
아니야, 아니야. 매운 음식 아니야.
아,
쭈비, 쭈비 알 수도 있어. 한국 사람들은 이 음식을 다 좋아해.
아,
그리고 지금 한국 날씨 마이너스 원도. 그래서 이런 이런 따뜻한 음식 지금 먹어야 돼.
어, 네네. 아, hiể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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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ểu.
해요, 해요? 아, 오케이. 쭈바, 간식 안 먹으러 가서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네?
아니, 내가 이거 먹고 어, 째 사줄게, 째. 째다.
Chè, chè đấy.
응, 응, 응.
Ờ, ờ, chè đó ok. Ừ. <laughs> Chè đó,
애들, 애들 같아. 째다 하나에 웃음이 다시 터져주다니.
chè đó ok.
오케이, 오케이.
네.
쭉. 싱퀘.
신, 한국어. 한국어 맞아요?
비슷해요. 그 게살 비슷해.
아, 비슷해요.
그 간식 먹어.
네네네네네네.
앙디냐.
이거 간식 아니에요.
신케라는 음식이 오양맛살 맛 비슷한 그런 맛살 맛 비슷한 그런 맛이 나거든.
음, 네.
비슷하지?
음, 아니요? 예, em cảm ơn. 오, 이거 알아요.
응. 알아?
어, 뭐예요? 이름만, 이름만, 음!
음, 참.
왜, 왜? <laughs> 왜?
좀 왜?
갑자기 슬픈 생각이 나?
이, 네, 네.
왜 눈 지그시 감아? 엄마. 음, 참.
음, 음, cũng được. <laughs> Cũng được. 이거 알아요.
오늘 오늘의 메뉴 이름은 청국장.
네네. 아, 저, 청국장, canh tương đậu.
청국장. 응. 어, 맞아, 맞아.
아까 메뉴 봤어요.
봤어? 아, 야, 눈치 빠르네.
뭔지, 아.
눈치 빨라. 이게 냄새는 이래도 냄새는 조금, 어, 그래, 그래도 먹으면 어, 된장찌개 같이 맛있어.
네. 아, 아, 네네. 근데, 근데, 어, 맛있어. 네.
음.
이거 된장찌개?
아, 먹어봤어?
아, 아니요?
된장찌개는 먹어봤어도 아마 청국장은 못 먹어봤을 거야.
어,
먹방 봤어요.
먹방 봤어?
어,
응.
어, 저 이거 먹어봐요.
먹어봐요.
응, 먹어봐요.
오.
아, 근데 맛있겠다.
음. 아, 이거 나오.
응? 왜 다시 넣어? 뜨거워, 뜨거워. 어? <laughs> 괜찮아. 좀, 괜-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먹어.
음, 맛있어요.
아니, 뭐, 넣자마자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네, 좋아요.
뜨거워? 아, 뜨거워. 저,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요.
저,
저요, 밥, 밥 같이 먹어 맛있어.
왜?
어, 좀 내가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아, 네, 네.
밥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물 마시면 돼.
아니요.
안 마셔도 돼?
아,
<laughs> 고집이 있어요. <laughs> 첫 번째 먹는 방법은 그냥 먹어도 되고, 어, 이렇게 먹어도 되고, 밥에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아, 조금 더 되직했으면 좋았을 텐데, 청국장.
아, 그, 그냥 먹어도 돼요. 네.
음,
이런 깍두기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딱 올려서, 난 김치 이렇게 같이 이런 식으로.
아, 네. 김치? 응, 김치. 아,
음, 아주 맛있어.
네? 이렇게
음, 해봐, 해봐. 어, 두부도 같이 넣어서. 응, 같이, 같이.
가, 같이
투게더. 오, 음.
김, 김치, 김치, 김치찌개.
아, 김치 줘?
이거, 이거.
김치끼야. <laughs> 아유, 우리 쭉.
네. 이렇게.
응, 후후 해서 뜨거워. 어때? 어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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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괜찮아? 맛있지? 안 뜨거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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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맛있어? 자, 이게 두 번째 먹는 방법이고.
음.
아, 아우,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 혹시 요거 청국장 좀 비벼 먹을 수 있게. 네네, 하나만. 그 참기름하고 좀 불고기는 쌈에 이렇게 딱 싸서. 약간 베트남 사람도 이렇게 싸서 먹는 거 좋아하잖아.
네네네, 맞아요. 커요.
음.
음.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해줄게.
네?
조금만 해줄까?
네?
고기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네.
원래 이런 것도 좀 넣고 그러는 건데. 음, 잘하네. 또이, 또이, 또이.
아, 네.
안 먹어? 와, 마늘 안 먹네.
네.
이러고.
네.
응, 응, 응.
맛있지? 음, 그래. 아, 이게 진짜 비주얼만 봐도 완전 맛있겠는데. 와, 근데 이 대접에 요만큼 비비는 게 이게 사실 다 때려가지고 막 두세 공기 때려서 해야 되는데 쭈비 혹시 못 먹을 수도 있어서 무슨 이거 계속 해주다 보니까 이게 조카애한테도 안 해줬던 거를 해주고 있는 거 같네.
예.
감사합니다. 고, 고추장.
아니, 고추장 올리지 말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쭉. 어, 먹었어? <laughs> 어때?
응, 응.
맛있어? 다시, 다시 다 먹고 고기랑 이거 먹고 고기 먹고 이거 먹어.
네. 응. 네. 응.
맛있지?
고기 이거 같이 먹어.
더 맛있지?
맛있어요.
그 상황에서 김치를 딱 먹어야 돼.
네, 네.
딱 먹어. 꿀조합이지. 와, 씨.
음.
얘기해주면서 나도 침이 고인다. 침이 고여. 맛있지? 나도 좀 만들어 먹어야 되겠다.
그릇 커요.
음, 원래 밥, 밥 여러 개, 세, 두 개, 세 개 넣어서 믹 하는 거야.
아, 미스.
음, 비빔밥처럼.
아, 네네. 근데 매워요.
매워? 고추장 넣어서 그런가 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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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 잘 먹네, 쭈이.
밥 더 시켜줄 거야, 쭉? 쭉 다,
맛있어.
맛있어?
다이어트 끝났어?
어때?
다이어트.
다이어트 괜찮아. 안 해도 돼.
아,
왜 자꾸 다이어트를 하려고 그래?
근데 점, 점심은 괜찮아요.
괜찮아. 맞아.
저녁에 안 먹어요.
저녁에 간식 먹을 거잖아.
아니, 저녁에 간식 먹고 똥똥해요.
아, 야. 와, 너무 맛있어. 아, 예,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 아니 비빔밥처럼 못 비볐는데 한 입만 퍼먹어봐. 진짜 맛있어. 참기름에 고추장 향 싹 올라와서 말이 안 된다.
어.
와, 이게 별로 없어요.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아, 이렇게?
음.
이렇게?
이 국물이잖아. 이렇게 먹는 게. 많이 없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네네.
이렇게 하면 음.
You?
성민네.
어메, 나도.
똑똑해요.
다 먹은 거야?
네.
내가 뺏어 먹었는데?
한국자 반밖에 안 뺏어 먹었어. 와, 근데 너무 맛있다. 음?
잘 먹네, 오늘 진짜.
응, 응, 진짜 맛있어.
맛있죠? 베트남 간식 생각 안 나?
이따가 간식 먹어요.